이 솔로몬의 열왕기상 5장부터 이제 성전 건축에 들어가는 이 대사업이 이루어집니다. 이건 다윗 선친 부친 다윗의 왕 때부터 계획했던 거예요. 다윗이 일생을 소원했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는 허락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성전 건축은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정한 사람을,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이 정한 환경을 통해서 이루는 거예요. 솔로몬에 대해. 그러니까 이게 돈 있다고, 뭐 물질이 있다고, 힘이 있다고 하나님이 성전 건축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학교와 집, 호텔 이런 거는 돈 있으면 짓습니다. 그러나 성전은 하나님의 허락이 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일생을 성전 지을 수 있다는 것 최고의 영광이요 축복입니다. 다윗도 금은 보화를 쌓아놓고 백향목을 쌓아놓고 하나님이 reject한 거예요. 예, 내 손으로는 전쟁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러므로 평강의 왕 솔로몬에 대해 네 아들 때 짓게 하겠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때가 되었어요. 그리고 성전이 이제 건축이 될 것이라는 이 나단 선지자의 사무엘하 7장의 예언이 이루어집니다. 총 인원이 18만여 명의 7년에 걸쳐서 대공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 솔로몬을 통해 또 정해진 환경이 뭐냐? 두로 왕 히람 같은 사람이 돕습니다. 예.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도우러 스스로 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보면, 그러니까 예레미야 33장 2절에 보면 이 일을 행하는 여호와, 이 일을 시작하는 여호와, 알파 오메가, 이 일을 시작했으면 반드시 끝을 맺어. 하나님의 말씀은 나가서 절대로 시건치 않는다. 그냥 돌아오는 법이 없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증거되고 선포되고 온라인으로 쫙 나가잖아요. 이게 그냥 돌아오는 법이 없어요. 이 말씀을 듣는 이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들을 때 그 마음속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최소한도 30배, 60배, 100배 열매가 맺혀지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심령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치유의 역사, 구원의 역사, 고치시는 역사, 회복의 역사, 영광의 열매 맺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일을 시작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열매 맺게 하시는, 마침내 이루시는 하나님, 그 이름을 여호와 전능자예요. 예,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무엇을 통해 일어나는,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가라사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할 것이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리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일어날 모든 일들, 장차 이 땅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 적그리스도 등장, 예수님의 공중재림, 예수님 지상재림, 천년왕국, 새하늘 새 땅 반드시 그대로 됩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여러분 456번 예수님이 온다 온다 그랬어요. 메시아가. 그 예수님이 오셨어요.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언대로 됐습니다. 근데 1517번 예수님이 다시 재림한다 그랬어요. 반드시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신 요한계시록에 펼쳐질 모든 일들이 우리의 기도, 성도의 기도가 향연의 연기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이름, 그 보혈의 피, 향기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기도하는 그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면서 단 위에 천사가 기도를 갖다 부으니, 성도의 기도를 부으니 음성과 내성, 번개, 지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땅에 갖다 부으니까 이제 첫째 나팔, 둘째 나팔 막 부어지는 역사가 계시록의 역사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성도의 기도를 통해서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움직여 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라 살리기 1000번째, 고국과 미국을 살리는 대부흥의 역사. 그래서 이 고국과 미국이 세계 선교의 마지막 주자로서 세계를 살리는 역사가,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소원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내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가 그 시대의 대부흥의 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시면 이루시는, 예언했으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믿으시길 바랍니다. 빌립보 1장 6절에 보면요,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예수님 재림 때까지 우리 속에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 선교의 역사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예. 하박국 3장 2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주님의 소문이 뭐냐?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은 부흥입니다. 마귀는 무너뜨리는 것이 파괴지만 하나님은 살리고 부흥시키고 세워나가고 열매 맺게 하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수년 내에 하나님이여 부흥을 나타내 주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예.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건축도 구원의 사역도 세계 선교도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도 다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는 것. 근데 요한계시록 7장에 장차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걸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느냐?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 한 교회가 나머지 다 잠들어도 교회 하나가 그 도성에서 깨어 있으면 그 도성은 살아납니다. 그 집안에 모두 잠들어도 한 사람이 새벽 제단에 남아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그 가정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 시편 46편 5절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시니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새벽에 일어나 여러분 온라인 예배로 또 저녁 예배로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파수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복의 통로가 젖줄이 되어서 여러분의 가정이 복받고 여러분 교회가 한 교회가 깨어있으면 그 교회를 통해 그 도성이 보호받는 재앙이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번에 10월 16일 다민족연합 기도회로 온 주의 종들과 교회들이 나라 살리기, 고국과 미국 살리기 기도합니다. 로즈볼 2011년 11월 11일 11시에 시작된 3만 명이 모였던 그 엄청난 기도의 함성이 지금도 제 귀에 들립니다. 그때 이후로부터 미국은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너지는 미국이 살렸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 올해 2020년 이 10월 16일 날 다민족 기도에 모두 온라인으로 참여하세요. 기도에 참여할 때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면 모든 것 다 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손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전능자, 일을 시작하는 여호와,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라는 전능자가 가라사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할 것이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리라. 환난 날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이것이라. 재앙이 아니로 평안이로 장래 소망을 주려는 것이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을 것이고 너희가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이 여러분 가슴에 새기고 기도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드디어 솔로몬이 이제 성전 건축, 이 성전 건축이 우리하고 지금 무슨 상관이 중요한 것은요, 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요 영적으로 천국 건설의 모형입니다. 천국에 가면요 성전이 없어요. 천국에 가면요 요한계시록 21장 22절 거기 가니 성전이 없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 성전이고 천국 전체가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전 건축하는 이 모습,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우리 마음의 성전이 세워지고 이 땅의 성전이 하나님의 나라 어떻게 세워지느냐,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천국을 건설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평화의 때에 이루어졌다. 자, 다 같이 열왕기상 5장 3절부터 한번 봅니다. 자, 5장 3절입니다. 시작. 당신도 알거니와 내 부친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자, 4절. 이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사방에 태평을 주심에 대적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5절 여호와께서 네 부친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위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자, 여러분 참 하나님께서 이 다윗 때는요 막 영토 넓히기 위한 전쟁을 했잖아요. 성전을 지을 수가 없어요. 전쟁 때는, 재앙 때는요, 이 성전 지을 수 없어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한 이때는 예배 드리기도 힘든데 이 재앙의 때는 어디에 성전 짓습니까? 못합니다. 일반 건축도 못하는데 성전 못 짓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여 이 땅에 우리 고국에 평화를 주옵소서. 평안한 때가 되어야 성전도 짓고 하나님 나라도 세우고 선교도 하고 복음도 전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모든 게 평안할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3절을 보니까 다윗의 때는 전을 건축하지 못했어요. 전쟁을 하느라 사방에 태평을 준 때가 언제야? 하나님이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실 때 4절에 이제 하나님이 사방에 태평을 주사 대적이 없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솔로몬 때 대적이 없게 하시고 평화를 주었어요. 5절에 보면 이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 예언의 약속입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 하나이다. 참 귀한 거잖아요. 솔로몬이 다윗을 위하여가 아니었어요. 자기를 위하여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도 아니고 누구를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여러분, 오늘 드리는 우리의 일천번제가 여호와를 위하여 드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또 온라인 예배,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은 온갖 치유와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평화 때에 건축을 하듯이 하나님 나라도 이웃과 평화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거예요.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아니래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여러분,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의가 오면요, 그 성전이 건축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심령에. 여러분, 하나님의 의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모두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서 떠났다. 로마 3장 23절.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 십자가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의는 준비된 의. 우리가 의로울 수 없으니까, 율법으로는 죄인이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 죄를 다 담당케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의로, 십자가 의를 붙들고 나가는 자는 죄인이 다 의인이 됩니다. 어떤 죄도 용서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임하는 곳에는요, 평화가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죄사함의 기쁨, 구원의 기쁨. 나 같은 죄인이 예수의 십자가로 천국 가서 의인이 되고 하나님 자녀 되고 예수님의 신부 되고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우리를 흠모하는 거예요. 예. 천국 가서 예수의 십자가 보혈, 속죄의 피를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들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사들은 그냥 거룩하다 거룩하다밖에 못해요. 천사도 우리 서열 밑입니다. 우리가 부리는 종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서는 것, 십자가의 보혈의 의입니다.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날마다의 삶이 천국의 의, 십자가의 의를 자랑하는 그 의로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어도 영생이잖아요. 뭔 죽음을 두려워합니까? 세상에 두려울 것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초대교회 성도들 그렇게 핍박받으면서도요, 모이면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그때 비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두려워 떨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구원의 하나님, 십자가 의가 우리 가슴에 있으면 구원의 기쁨, 사죄의 기쁨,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넘치는, 그래서 의가 오면, 십자가 의가 임하는 곳에 평강이, 하늘의 평화가 오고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되, 세상 것과 관계없는 영원한 하늘의 평강이, 에이레네 피스, 하늘의 평강이 강물처럼 쓰나미같이 몰려오는데 그곳에 희락이 있대요. 희락이 기쁨이 세상 기쁨이 아니에요. 천국은 영원한 기쁨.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천국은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오늘도 성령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기쁨으로 승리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천국 건설이 내 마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성전 건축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영적 성전 건축이 여러분의 심령에 천국이 건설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나만 이렇게 은혜 받고 기쁘냐? 영원한 생명 얻어서 기쁘냐? 여러분, 내 옆에 예수 믿지 않고 죽어가는 그 영혼, 지옥 가는 영혼을 전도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올 때까지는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아무리 잘해줘도 기쁨이 없어요. 탕자가 돌아오니 잔치하자, 살찐 송아지 잡아라. 얼마나 기뻐요. 아버지의 기쁨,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은 죽어가는 한 죄인이 예수 믿고 내가 전도해서 예수 믿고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가 일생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성전 세운 거, 잃어버린 영혼 주님께 인도한 거, 사람 세운 거, 새 생명 구원한 거, 여러분 그것밖에 하늘의 나라에서 상급받는 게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 십자가 피 발린 봉사 충성할 수 있기를 바라요.
예수님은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 천국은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 예. 우리가 성도들이 내 마음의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진 예수의 십자가 의를 붙드는 성도들이 모여서요, 기쁨과 사랑으로 교제를 나누면 거기에 천국이 있다는 거예요. 심령 천국, 가정 천국, 교회 천국 이루다가 사명 감당하고 복음 전하며 하나님 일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서는 날 하늘에 말할 수 없는 영광의 면류관, 해와 같이 빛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움이 있고 파괴가 있고 시기가 있고 반목 질시가 있고 원망이 있는 곳에는 그건 지옥입니다. 천국은 절대 거기 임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보이는 성전과 함께 보이지 않는 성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심령에, 가정에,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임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 성전 건설, 영적 성전 건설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솔로몬의 성전은 겸비할 때, 자신을 낮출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워지는 거예요. 자, 5장 6절 한번 보세요. 자, 6절 시작. 당신은 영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나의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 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붙이리라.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자, 여러분 이래 보세요. 이제 이 솔로몬이 그 히람이 사람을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시돈 땅에는요, 그 레바논의 영역이 시돈 땅에 있는데 거기에 백향목이 엄청 많은데 그 백향목을 잘라다가 그걸 가지고 이제 대개 큰 기둥 만들려면요, 산에서 큰 아름드리 굵고 곧은 나무, 튼튼한 나무를 잘라다가 바닷물 속에 넣었어요. 그리고는 끄집어내서 말리고 넣었다 말리고 몇 번 하고 그 다음 그것을 가공을 해서 이렇게 세우는데 이게 기술이 전부 두로, 시돈 이 두로에 있는 히람 왕이 최고입니다. 그 나라가. 나라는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솔로몬의 나라가 대국입니다. 그렇지요? 여러분 어제 공부했듯이 솔로몬의 나라는요, 주위의 나라들이 이제 다 조공을 바쳐. 아람이고 블레셋이고 뭐 암몬이고 모압 할 것 없이 다 조공을 바치는 이제 대국이 되었는데 히람 조그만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히람 왕 앞에서 낮출 대로 낮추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목축업이니까 양떼, 소떼 이런 목축업을 주로 하는 게 이스라엘인데 여기서 건축업이 발달되지 않았어요. 배 타고 어디 나갈 일도 없으니. 그러나 두로 시돈 그쪽 집안에는요, 배 타고 어디를 나가. 그러니까 건축이나 배, 조선 이런 것들이 발달이 되었어요.
나무를 베어다가 그걸 갖고 뭐 집 짓는 거, 배 짓는 거, 배 만드는 거 아주 탁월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기술을 배워, 그거 가지고 성전 좀 건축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달라. 거기에 필요한 삭은 내가 뭐든지 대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얼마나 겸손하게 하는지 몰라요. 큰 나라 왕이지만 거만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낮추었어요. 삭슬 모두 드리겠나이다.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라고 6절에 얘기하죠. 내게 없는 것을 아는 거예요. 내게 부족한 것을 알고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겸비하게 나의 부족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예수님이 오셔서 제일 먼저 어떻게 설교합니까? 마태복음 5장 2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이 저희 것이다. 심령이 μακάριοι οἱ πτωχοὶ τοῦ πνεύματι. 그 심령이 굶주리는 거예요. 심령이 낮추어진 내 속에 없다. 예. 내 속에 하나님의 의가 없다는 거예요. 천국 갈 수 있는 자격이 없다. 이걸 깨닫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내가 죄인이고 예수가 나의 구주다. 십자가 의만이 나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라. 이걸 성령을 통해 눈이 열려지는 순간 깨달아. 그 다음부터는 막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눈물로 회개합니다. 내 속에 있어야 될 의는 없고 있어서는 안 될 죄악이 있다는 거예요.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거예요. 자기를 겸비하게 낮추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천국의 주인이, 천국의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산상수훈대로 이 솔로몬은 자기가 왕이로 거대한 나라 왕이지만 자기에게 없는 게 있어요. 성전을 지으려니 하나님의 소원, 다윗 왕의 소원, 솔로몬의 소원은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우리는 없어요. 벌목공이 없어요. 건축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돈은 마음대로 밀이고 뭐고 원하는 대로 다 줄 테니까, 기름이고 다 줄 테니까 성전을 세울 수 있도록 벌목공을 좀 보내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귀한 겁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이런 자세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나가는 거예요. 천국은 겸손한 자들만 들어가, 교만한 자, 자만한 자, 자기 의를 자랑하는 자 절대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스가랴 4장 6절에 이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주의 신으로 되느니라 했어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그 타코마에서 목회할 때 야키마라는 4시간 거리입니다. 거기에서 박종수 집사라고 내가 기억됩니다. 그분이요, 부부와 함께 옵니다. 뭐 한 달, 두 달 오길래 얼마나 오겠나 싶었는데 이분들이요, 제가 떠날 때까지 6년 있었으니까 한 주도 빠짐없이 그냥 계속 오는 거예요. 놀라웠습니다. 어느 날 눈이 펑펑, 오늘은 올 수가 없어요. 산을 넘어오는데, 근데 왔어요. 어제 왔냐 했더니 아니래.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4시간 온, 아니 어떻게 여기로 왔느냐고 눈물이 펑 나더라고요. 목사님 오는데 차들이 여기저기 막 나뒹굴고 막 미끄러지고 목숨을 걸고 왔대요. 목숨을 걸고. 아, 정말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4시간 거리가요, 그렇게 위험한 거리라도 말씀 듣기 위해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는 사람들은 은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를 낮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저희 것이다. 애통하는 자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배부를 것이다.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말씀에 주리고 천국의 의, 하나님의 사랑에 주리는 자 하나님이 채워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은 이방인과 함께 세운 거예요. 자, 5장 7절부터 8절 한번 봅니다. 자, 7절 시작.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가로되 오늘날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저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당신의 기별하신 말씀을 내가 듣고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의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자, 9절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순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나의 원을 이루어서 나의 궁정을 위하여 식물을 주소서 하고 10절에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 궁정의 식물로 밀 2만 석과 맑은 기름 20석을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계약을 하는 거예요. 히람과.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있는 엄청난 이 백향목 잣나무를 갖다가 베어다가 바다로 이렇게 운송합니다. 쫙 수십 킬로 운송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면 여기에 딱 당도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식물을 주십시오. 물물 교환이죠, 그게. 그러니까 밀 2만 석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맑은 기름 20석, 감람유 기름입니다. 20석이라도 그건 굉장한 거죠. 이렇게 해서 그렇게 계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요, 12절 한번 보세요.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함께 하나님의 나라 성전을 세우는데 함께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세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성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니까 이방인은 안 돼, 이게 아니었어요. 솔로몬은 열린 마음으로 문을 열어놓았어요. 하나님의 나라 성전 세우는데 유대인과 함께 이방인이, 히람이 이방인이에요.
그 나라 백성 벌목꾼들과 함께 함께 나라를 세워나가자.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14절부터 한번 13절 시작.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에서 역군을 불러 일하는 사람의 역군의 수가 3만이에요. 대단하지요. 14절에 솔로몬이 저희를 한 달에 1만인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저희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또 15절 솔로몬에게 또 담꾼이 7만인. 담꾼은요 집 나르는 자예요. 근데 이게 주석을 보니 집 나르는 자는 주로 아주 험한 일이니까 유대인들 안 시키고요. 그게 주로 이방인들 시키는데 집 나르는 사람은 주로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바알신 섬기고 이런 인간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삯을 주어서 집 나르는 험한 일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산에서 돌을 뜨는 자, 석수들입니다. 이 돌 뜨는 자들 가운데는 전문가들이 필요해요. 8만인입니다. 이외에 그 역사를 동독하는 관리자만 3,300인이라. 십장들이죠. 이게 3,300인. 저희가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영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18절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따듬고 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아멘. 자, 이 마지막 절이 귀하죠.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의 사람들이, 자, 유대인만 아닙니다. 이방 사람들 모두가 함께, 가나안 사람들까지 모두가 함께 성전 건축에 다 동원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요 유대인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함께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과 이방인 함께 세워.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 이후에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 주님께서 너는 이방인의 사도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천국에는요 종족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천국은 열려 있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할 거 없습니다. 신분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오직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다. 예. 로마서 3장 29절에 바울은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방인아가 복음을 전하는 걸 자랑스럽게 여겼어요. 천국은 이제 활짝 열려 있습니다. 곧 예수님의 공중재림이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성령은 역사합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노아 방주의 문이 닫히기 전에 마지막 다 그냥 방주가 지어지고 거기에 동물들이 쌍쌍이 다 들어가고 문이 그래도 7일 열려 있어요. 하나님의 마지막 긍휼임, 마지막 은혜. 예. 그때 이 우리들이 지금 마지막 은혜를 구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시기, 한 명이라도 잃어버려지는 자, 홍수로 죽는 자, 죄악의 심판 가운데 불구덩이 들어가는 자, 지옥 가는 자가 없도록 하나님이 마지막 문을 열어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육적인 성전, 영적인 성전, 하나님의 나라 선교하는 거 여러분 항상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때가 되면 문이 닫힙니다. 마지막 열려 있을 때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알 수 있을 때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온라인 예배 드리고 1000번째 할 수 있을 때 특권으로 알고 기도에 함께 여러분 뜻과 정성을 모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거저 하는 게 아니에요. 히람이 일하니까 삭설 받잖아요. 밀 2만 석, 예, 어마어마합니다. 맑은 기름 20석. 우리가 하나님 일하면 하나님은 그냥 공짜가 아니에요. 십자가 은혜 공짜로 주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일을 위해 기도하고 충성 봉사 선교하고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다 카운트하십니다. 하늘나라의 우리 주님 앞에 심판대가 펼쳐지는 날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는 상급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에베소 2장 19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에베소 교인들 너희들은 외인이 아니다, 손도 아니다, 손님도 아니야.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도 성령 안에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One new man, 예, 한 새 사람을 이루기 위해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 주님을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그날이 다가옵니다. 요한계시록 7장 각 나라 족속 백성 방언이 셀 수 없는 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영광의 날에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그 영광의 날에 쓰임받는, 하나님 복음 전하는데 우리 교회가 쓰임받는 귀한 교회, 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 돌이키는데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